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. 오늘은 2025년 10월 24일 오후녁에 경남 의령지역에 있는 양상추 하우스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동에는 상추가 많이 자라 있습니다. 색도 좋고 전체 예쁘게 보입니다. 그럼 여기서 보면 수분 38.8% EC가 1.98. 자, 바닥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수분 47.1% EC가 1.48, 온도 22도 5분 나옵니다. 그럼 여기서 상추로 보아야 될 게 어떤 걸 봐야 되냐면, 여기 큰 놈은 이렇게 알이 암아갑니다. 큰 놈은 알이 암아가는데 요리 짜글짜글하게 작은 것들이 있습니다. 이 짜글짜글하게 작아진 것들은 원인이 뭐냐, 그걸 한번 보면 작아진 것들은 얘가 엽면 시비에 가리가 많이 들어가면 요리 약간 주춤해집니다. 멈춰진다. 그래서 물 500에 설탕 3kg에서 5kg 올라가면 요렇게 짜글짜글하게 달라붙는 게 나옵니다. 요 힘줄이 땡기 들어간다. 엽맥이 쭉 못 벗고. 그래서 요거는 며칠 내로 풀어지니까 큰 염려할 건 안 되는데, 큰 놈하고 작은 놈하고, 요 놈은 잘 힘이 강해서 견디내는데 요래 작은 거는 잘 못 견뎌요. 힘이 떨어진다. 요것도 그렇고 쪼글쪼글해져 쭉 못 빠져나오죠. 그 대신 질병은 하나도 안 생깁니다. 전혀 안 생긴다. 그래서 우리가 설탕이 아무리 좋아도 그 견디는 양이 있습니다. 설탕도. 그래서 여기 까실하게 여기 쭉 빠져야 못 빠지는 것들은 설탕 과다 시비 때문에 그렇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시값은 1.5 이상 되기 때문에, 약 1.5 이상 되기 때문에 비료는 충분하다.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비료 주는 것 같으면 100평당 우리가 주는 것 같으면 100평당 한 3kg씩만 줘도 되겠다. 그러면 여기 땅이 질땅이 돼 가지고 점질땅이 돼 가지고 물을 자주 못 줄 경우에는 100평당 5kg를 주고 또 기다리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수분도 많고 수분도 충분하고 한 번 장애가 일어난 거는 설탕 때문에. 그러나 설탕 농도가 진하게 가지고 있으면 잎이 이게 짜그러져서 잎의 길이가 쭉 못 뻗어 나옵니다. 그래서 이런 잎이 연한 작물들은 때에 따라서는 설탕을 뭐 5kg, 6kg 쓰지만은 이렇게 생육 과정에서 설탕을 많이 쓰게 되면 일부 장애도 발생합니다. 그래서 양상추에서는 처음 심을 때 그때는 영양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식할 때는 금방 설탕은 5kg 써도 괜찮으나 생육 중에는 3kg가 더 좋겠다. 그 3kg 이상을 넘지 말라는 거와, 그리고 이 시값이 1.5 이상 겨울이 되기 때문에 2.0까지 끌어올려야 된다. 2.0에서 2.5까지 그 비료는 요소만 줘야 된다. 그래야만이 여기에 가리 가다라든지 인산 가다가 줄일 수 있다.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엽면 시비는 설탕이 너무 농도가 높으면 장애도 일어난다. 그래서 이거는 쿨러를 돌리가 물을 뿌리면 되는데 지금 바닥에도 물도 충분히 있다. 그러면 시간이 가면 풀리겠다. 그리고 난 다음에는 물 500에 설탕을 골드 그린이나 칼라는 1.5리터에 설탕 3kg 내외를 치는 게 좋겠다. 그렇게 또 말씀드리고, 상추가 이제 더 알을 아마가 들어갈 때는 설탕량을 더 낮춰야 된다. 곰팡이가 필 수 있기 때문에 1kg대 내외로 더 낮춰야 된다. 그래야만이 상추 안에 쏙잎에 우리가 먹는 결구되는 안쪽에 있는 검은 그 곰팡이 그 흔적이 남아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앞으로는 더 설탕 농도를 더 낮춰서 해야 된다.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경남 의령지역에서 양상추 하우스에서 황금알농법 설탕 용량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EC값, 비료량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